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예언의 신이 오랜만에 입을 열었습니다. 이 코인들이 상승할 수 있는 이유를 제시하면서 많은 기관들 또한 이 코인들을 모으고 있다는 내용이 나오면서 화제를 불러일으키고 있는데요. 오늘 말씀드릴 코인에 대해서 코인명만 말씀드리는 것은 투자가 아니라 투기라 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오를 수 있는 이유부터 설명드리고 찾아오고 있는 마지막 불장에서 엄청난 폭등을 만들어낼 코인을 말씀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좋은 결과 있으실 겁니다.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가상자산에 대한 우호적인 입장을 보이고 있는 도널드 트럼프는 암살 위험을 당했다가 아슬아슬하게 위기를 모면하고 나는 살아있음을 알리는 동시에 올해의 사진으로 선정될 수 있을 만큼 역사적인 장면을 만들기도 했었는데요. 그리고 지난 7월 말에 열렸던 비트코인 컨퍼런스에서 트럼프는 미국이 암호화폐 중심 국가가 되면서 공식적인 투자 자산을 넘어서 국가 간의 패권, 정치적인 역할을 할 것이라고 연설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스스로 암호화폐 대통령이라고 칭하기도 했었고 당선 시에는 친화적인 법안을 만들 것이라고도 밝히면서 얼마나 진심으로 암호화폐를 대하는지 알 수 있는 부분이기도 했었죠. 그리고 도지코인으로 시작되었던 밈코인 메타를 만들었던 일론 머스크를 포함해서 글로벌 대기업 CEO들도 트럼프의 빠른 회복을 바라는 글을 남기기도 했었습니다. 게다가 트럼프가 백악관에 입성하면 머스크를 고문으로 고려한다는 내용도 나왔었는데 코인 시장에 대해 친화적인 부통령 후보인 밴스 의원까지 있기 때문에 우리 같은 일반 투자자들에게도 친화적인 정책이 나올 수 있다는 기대가 커지고 있는데요. 그리고 블랙록의 래리 핑크 회장은 비트코인 부정론자였지만 비트코인에 투자하는 것은 이제는 필수가 되었다고 하면서 비트코인 ETF 출시 등 가상자산에 대한 우호적인 사람이 되면서 투자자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7월 중에 이더리움 ETF가 승인되면서 수많은 기관들이 비트코인 ETF와 이더리움 ETF에 투자를 하면서 주식과 채권, 부동산에 몰려있던 돈들이 코인 시장에 들어오고 있는데요. 그런데 방금까지 말씀드린 내용들을 미리 예언했던 사람이 있었죠. 영상 초반부에 말씀드렸던 예언의 신, 바로 비트맥스의 대표 아서 헤이즈입니다. 아서 헤이즈는 미국 대선을 앞두고 트럼프와 바이든이 모두 공약을 통해서 유권자에게 무엇을 제공한다는 약속이 있을 것이고 이런 발언들의 영향을 받으면서 강세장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여름부터라도 투자 기회를 반드시 잡아야 된다고 언급을 했었는데요. 그러면서 비트코인이 6만 달러 밑으로 내려왔지만 시장 정화에 필요한 조치라고 하면서 8월까지 6만 달러와 7만 달러 사이에서 등락을 반복, 결국에는 상승이 이어질 것이라 했었는데 이 모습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전에는 트럼프와 바이든 모두 가상자산으로 후원금을 받으려고 했었고 트럼프에게 모인 후원금은 400만 달러가 넘어선다는 내용이 나오기도 했죠. 마운트곡스 상환 이슈라든지 독일 정부의 비트코인 대량 매도라든지 여러 이슈가 있기는 했지만 암호화폐 시장은 결국 강세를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암호화폐 시장이 급등할 것이라는 예측과 함께 이번 여름에 코인 투자 기회를 잡아야 한다고 언급을 했던 미친 예언이신 아서 헤이즈가 전망했던 내용들이 실현되었고 앞으로도 그럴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아서 헤이즈는 ETF를 통해서 어렵지 않게 비트코인에 투자할 수 있게 되었고 결국에는 비트코인의 가격은 우리나라 돈으로 1억까지 오를 수 있다는 관점을 제시하기도 했었는데요.
역시 이 관점은 비트코인 ETF의 자금이 유입되면서 상반기 강세장을 주도했다는 내용이 나오기도 했고, 기관들의 자본이 비트코인 ETF 유입에 활발했다는 on-chain 데이터의 1등 권위자인 크립토퀀트 주기영 대표의 분석을 토대로 아서헤이즈의 비트코인 ETF에 대한 예언이 제대로 적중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말씀드린 예언이 다는 아니죠. 아서헤이즈는 여러 알트코인들과 밈코인 그리고 시장에서 인기를 끌 수 있는 특정 메타의 강세를 정확히 예언하는 동시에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언급했던 코인에 투자를 하면서 수십억 원이라는 큰 수익을 내기도 했었습니다. 아서헤이즈의 미친 예언을 살펴보면 작년 12월에 여러 코인들을 매도하고 DeFi 프로토콜인 펜들코인에 투자를 했다고 나와있죠. 약 2개월 뒤인 2월에는 자신의 블로그를 통해서 이더리움 staking의 등장으로 DeFi 수익률 프로토콜인 펜들에 주목해야 한다고 언급했었습니다. 그리고 또다시 미친 예언이 들어맞으면서 펜들은 500% 넘는 상승이 나오면서 시장을 주도했었습니다. 그래서 아서헤이즈는 펜들코인으로 490만 달러, 우리 돈으로 60억이 넘는 수익을 내기도 했었는데요. 미친 예언이 계속해서 들어맞으니 아서헤이즈가 특정 코인을 언급하기만 하면 기관 투자자들도 엄청나게 매수에 나서기도 했었습니다. 그러니 아서헤이즈가 어떤 코인에 그리고 어떤 테마에 투자를 하는지 알아두면 어떤 테마와 코인이 가장 크게 상승할 수 있을지 예상할 수도 있다는 건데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역시 아서헤이즈가 직접 투자하면서 펜들코인처럼 급상승을 보여줄 코인들을 말씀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오늘 말씀드릴 이 세 개의 코인들 이미 아서헤이즈가 투자를 했고 수많은 언급을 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렇다 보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관 투자자들의 자금이 유입될 가능성이 높은 상황에서 펜들코인처럼 기회를 주면서 갈 수도 있지만 한 번에 쭉 올릴 수도 있으니까요. 영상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고 구독은 안 눌러주셔도 되니까 좋아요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코인은 에이더 코인입니다. enterprise급 그래픽 처리 장치인 GPU의 소유권과 배포 그리고 활용 패러다임을 혁신하는 클라우드 컴퓨팅 인프라 플랫폼인데요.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던 DePIN 테마에 속해 있는 코인으로 DePIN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은 해당 영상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더리움 mainnet에서 탈중앙화 클라우드 컴퓨팅 네트워크를 출시하기도 했었는데 애니모카와 해시키 등 메이저 벤처 캐피털의 투자를 받았을 뿐 아니라 아서헤이즈가 최고 투자 책임자로 있는 마일스트롬에서도 투자를 했었죠. 마일스트롬에서 투자한 코인 중에서 세 번째로 큰 규모를 자랑하는 코인이 되었는데 지난 5월에 1억 3천만 달러, 우리 돈으로 1,800억이 넘는 자금을 조달받기도 했었습니다. 보시는 화면에서는 어디서 자금을 받았는지 안 나와 있는데 관련 기사를 찾아보니 웹3 생태계 구축을 위해 투자사에게 지원을 받았다는 내용이 나와 있죠. 결국 에이더와 매직에덴과 같은 이런 파트너십에 거대 자금이 몰렸다는 것을 본다면 글로벌 투자사들이 일단 이 코인의 기술력과 성장성을 인정했다고 볼 수도 있을 텐데요. 게다가 다른 프로젝트들과 수익적인 측면에서 비교해보았을 때 월등히 높은 수익을 보여주고 있어 반응이 폭발적입니다. 다른 유사 프로젝트의 현재까지의 수익을 합친 것보다 에이더의 월간 수익이 더 높다고 하죠. 월간 수익 비교가 아닌 월간과 전체 lifetime의 수익 비교라는 점에서 상당히 차이가 있는데요.
이 내용을 모두 말씀드리면 시간이 부족할 것 같아서 다음 영상에서 제대로 된 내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코인은 이더파이인데요. 이더리움 기반의 staking 프로토콜인 이더파이 플랫폼에 이더리움을 예치하고 보상받은 토큰을 다른 staking 상품에 예치하면서 추가 보상을 받는 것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더리움을 staking하면서 추가 수익까지 얻는 사람들이 생기면서 이더파이가 상당히 유명해지기도 했죠. 그리고 이더파이 역시 아서헤이즈의 마일스트롬에서 투자를 받았습니다. 마찬가지로 트위터에 게시글을 올리기도 했었는데요. 참고로 아서헤이즈가 이더파이의 자산을 예치하면서 얻을 수 있는 보상이 140억 규모라고 합니다. 예치만 해놨는데도 상당한 금액이긴 하죠. 게다가 이더파이는 바이낸스에 상장되면서 launchpool도 진행이 됐었습니다. 여러분들 중에서 scam코인이라 불리는 코인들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런 코인들은 절대로 바이낸스 launchpool을 못하기 때문에 코인 자체가 신뢰도 그리고 성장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것을 반증한다고 보면 됩니다. 지난 2월에는 2,700만 달러라는 큰 금액을 투자했던 벤처 캐피털들도 있으니 4월부터 내리 하락만 보였던 지금 가격 수준에서는 모아갈 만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테나 코인도 있는데 에테나 코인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리기도 했고 많이들 알고 계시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이 코인은 에테나 코인이나 에이더 코인 그리고 이더파이보다 더 큰 잠재력을 지녔다고 보고 있고 미친 예언의 신 아서헤이즈가 적극적으로 언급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더리움 계열 코인 중에서는 이 코인 하나밖에 없을 것이라 보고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트위터와 블로그를 통해서 이 코인을 계속 언급하고 있고 앞서 말씀드린 코인들처럼 아서헤이즈의 마일스트롬이 투자했고 아서헤이즈가 직접 투자한 코인으로 총 1,700만 달러의 자금이 모였었습니다. 게다가 작년에는 아서헤이즈의 비트맥스가 투자한 것도 보이실 거예요. 자, 여러분들 일반적으로 한번 투자하고 한 번 더 투자한 걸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제가 아서헤이즈가 되었다고 가정해서 보면 이 코인의 기술력과 성장성을 인정했다고 볼 수 있겠죠. 아무리 돈이 많아도 투자를 한 번 더 한다는 것은 어느 정도의 확신이 있을 때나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아서헤이즈 외에도 투자하는 벤처캐피털 회사 그리고 기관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고 예치된 자산 규모도 날이 갈수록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금도 이 정도 구간에 위치해 있거든요. 투자받은 금액과 예치된 자산이 점차 커지고 있는데 아서헤이즈가 이 코인을 언급한 지 얼마 되지 않다 보니 팬들처럼 급격한 상승이 바로 나오고는 있지 않다는 거죠. 팬들코인도 아서헤이즈가 투자하고 2개월 뒤부터 상승했으니 지금부터는 모아가는 전략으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 관점을 이야기하면서 직접 투자까지 하면서 결과로 보여주는 예언의 신 아서헤이즈가 다른 코인들과 다르게 적극적인 투자와 함께 트위터에서 계속해서 언급하고 있기 때문에 아서헤이즈의 예언을 따라 수많은 기관들 그리고 글로벌 1등 거래소인 바이낸스 또한 인정한 이 코인, 무엇보다도 새로운 이더리움 기반의 신성으로 떠오르고 있고 지금도 자금이 쏠리고 있는 이더리움 ETF에 대한 수혜를 이 코인이 최대로 받을 수 있을 겁니다. 앞서 말씀드린 두 개의 코인들 물론 좋은 코인들입니다. 하지만 이 코인은 아서헤이즈가 본격적으로 적극적으로 코인 투자자들에게 어필하고 있기 때문에 팬들코인이나 다른 코인들보다 더 큰 상승을 넘어 폭등까지도 기대해 볼 수 있을 텐데요. 아무래도 예언의 신이 직접 투자를 했고 아서헤이즈가 있는 회사를 통해 투자까지 한 가운데 총 예치 자산이 계속 증가해 가는데 아직까지도 가격은 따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결국엔 따라갈 수밖에 없는 게 예치 자산이 증가하는 상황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대로 폭등 직전에 위치해 있다고 보고 있는데요. 사실 이런 구간에선 갑자기 많은 물량이 유입이 된다면 시가총액이 낮기 때문에 순식간에 올라가긴 하겠지만 우리가 원하는 건 한순간의 상승이 아니라 시장을 주도할 수 있는 코인을 담아두는 거잖아요. 게다가 우리끼리 올려버리면 물량을 제대로 못 모았다고 판단하고 개미들 털려고 변동성이 제법 커지게 될 겁니다. 뭐가 됐든 우리가 원하는 흐름이 나오지는 않을 수 있다는 거겠죠. 쉽게 말해서 10배, 100배 이상 오를 수 있는데 100%에서 200% 이 정도밖에 못 오르고 끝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로또 살 돈 아껴서 10,000원만 가지고도 투자를 하시더라도 1억 이상은 벌 수도 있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물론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갑자기 많은 물량이 유입이 된다면 시가총액이 낮은 상태로 순간적인 상승만 나오고 끝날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께도 아쉬운 상황이 발생하게 되겠죠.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렸던 구독과 좋아요 정말 눌러주신 분들에게만 코인명과 목표가와 상세 분석된 자료를 공유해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정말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분들은 지금 화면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헤이즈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예언의 신 아서헤이즈가 직접 투자하고 남은 하반기를 주도할 가능성이 높은 이 코인을 말씀드리면서 목표가와 분석한 자료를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게다가 문자 보내주시면 관련된 내용을 공유드리는 카톡방 링크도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뭐 코인명만 알고 싶다 이러시면 궁금, 궁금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문자를 보내셨다면 구독자님이 맞는지 확인하기 위해 댓글로 구독 완료와 휴대폰 뒤 4자리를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이제 곧 팬들코인처럼 상승 가도를 달리기 위한 준비는 끝난 것으로 보이니 웬만하면 이 코인의 이름이 무엇인지 이거라도 빠르게 확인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도움될 만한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